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오늘도 어, 현장에서 그리고 줌 영상을 통해서 이 새벽을 깨우며 함께 어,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참석한 모든 우리 은석교회 지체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성장케 하십니다. 아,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성장케 하시는데 바른 기도를 드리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하나님께서는 바른 전도를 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도들은 기회가 생길 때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 놀라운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사건으로요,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때 놀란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자기의 의를 구하지 않고 즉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만 나타냈습니다. 그 증거를 듣고 사람들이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자 베드로는요, 너희가 회개하여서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공개적으로 믿음을 고백하고 교회의 일원이 되는 영적인 결혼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의 전도 설교는요, 절대로 쉽고 단순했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복잡하게 설득해서 전도하려는 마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지식도 없고요, 베드로가. 여러 가지 인생의 난제, 과학의 난제, 성경의 난제 등을 잘 설명해서 전도하려고 하면요, 오히려 생각만 복잡해집니다. 복음은 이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물론 진리 가운데 꾸준히 성숙한 성도로 여러분 키워가려면 초창기의 전도 설교처럼 매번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오라고만 하면 안 되겠지요.
성경을 깊이 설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요, 깊은 성경적인 설교란 어려운 철학적인 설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설교는 쉬워야 합니다. 누구나 듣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부흥의 핵심 요인은 은혜로운 설교입니다. 은혜로운 설교가 되기 위해서는요, 너무 설교가 어려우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고상하게 철학적으로 설교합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면서 설교를 하는데, 철학자 샤르트르는 인간은 이 세상에서 내던져진 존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존재는 본질에서 앞서서 존귀하다라는 말을 들을 뿐만 아니라 존재 속에서 우연히 죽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하면 물론 잘하는 것 같지만 듣는 청중들이 이해를 못한다는 겁니다. 제가, 제가 우리 원로 목사님을 통해서 어, 배운 것이 있다면 설교는 쉬워야 된답니다. 쉬워야 된답니다. 여러분, 유명한 설교의 설교를 글로 옮기면요, 문장에 모순이 많고 문법도 맞지 않고요, 내용도 유치한 경우가 많습니다. 남의 것 가지고 와서 끌어와야 별 도움이 안 될 때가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설교가 너무 유치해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유식한 티를 내면서 설교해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요, 쉽게 설교하셨어요. 누구나 어린 아이조차도, 앉아있는 어린아이조차도 이해할 수 있는 예화를 들어서, 실물적인 예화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설교를 매우 쉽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박사나 지성인들요, 어려운 설교를 원하는 것 같지만요, 그렇지 않아요. 그들도 주일 예배 때만큼은요, 학문과 지성에 갇혀 살기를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학문과 지성은 세상에 넘쳐요. 설교는 성경적이면서도 단순한 것이 좋은 것입니다. 특히 전도 설교는 더욱 단순해야 합니다. 어려울 필요가 없어요. 이 베드로의 복음적이고 단순한 설교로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삼천 명의 신자가 더해졌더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부 중 하나가 영적인 신기한 체험을 했을 때요, 자기 열정에 지나쳐서요, 배우자도 자기처럼 되라고 강요하면 꼭 문제가 생깁니다.
자기가 드러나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감추고 예수님을 드러내는 순간 신기하게도 문제가 풀립니다. 내가 사라질 때, 내 의가 사라질 때 신기하게도 문제가 풀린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사람들은요, 부부간의 다툼이 사고방식의 차이, 생각의 차이, 성격의, 성격의 차이, 취미생활의 차이 때문이라고 하지만요, 진짜 원인은 사랑의 결핍과 그리고 과격한 성격 차이, 취미생활의 차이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랑의 결핍인 것입니다. 지나친 불안, 그리고 과격한 성격, 자기중심주의, 절제 없는 행위, 경솔한 행위, 불륜 등의 개인적인 문제가 부부간의 문제로 확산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문제 해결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모든 행복의 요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에 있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자기가 있는 처소에서 자기 재능과 소유를 가지고요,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내가 믿는 예수님을 쉽게 아주 간단하게 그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자존심이 상해도요, 저와 여러분들은 전도에 힘을 쓰는 것입니다. 반드시 열매를 얻게 되고 점차 이 땅에서의 영향력도 커지고 천국에 갔을 때 그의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교회를 성장시키시는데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어렵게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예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교회를 성장시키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른 하나님 전도를 하게 하심으로 교회를 성장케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가는 길을 그도 가는 것이 가장 하나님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삶 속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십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이 하루를 살게 하십니다. 오늘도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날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기쁘고 행복한 날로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